아, 우리 지역 자랑.
드셔봐요.
아, 저 삼동값이야?
이야, 신난다.
한 입만 베어 먹어도 호랑이 힘이 솟아나는 포천인삼.
한잔 혀.
막걸리지.
야.
역시 농사는 막걸리가 힘이야.
농촌의 대표적인 음료수 포천의 막걸리.
음료수.
어머, 이 고기 맛있겠다. 우리 이 고기 좀 먹어볼까? 오, 야, 고기도 좋다. 어, 맛있게 생겼다.
음료수. 예, 막걸리.
오, 고기까지.
이 맛이야. 육즙이 팡팡 포천의 소고기와 돼지고기.
아, 이 나무 좋다.
어, 멋있네요.
삼백 년이야.
삼백 년 동안 마을의 쉼터가 되어준 느티나무. 맛과 멋이 살아있는 포천시 용정리로 놀러오세요.
야, 좋다.